무송헌 김담 선생의 탄신 육백 주년을 기념하는 뮤지컬이 무대에 올랐습니다. 제십 회 경상북도 우수시장 상품 전시회가 영주에서 개최됐습니다. 한우수정란 연구센터가 경북 도립대학교에 문을 열었습니다. 영주 삼육오 시장이 브랜드 선포식을 갖고 새로운 출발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주 시정 뉴스입니다. 영주에는 회헌 안향과 정도전을 비롯해 걸출한 역사 인물들을 배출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종 때 우리나라 최초의 책력을 만든 조선 최고의 천문학자 무송헌 김담 또한 영주 출신의 역사로 손꼽히고 있는데요. 영주시는 김담 선생의 탄신 육백 주년을 기념해 그의 생애와 업적을 그린 뮤지컬을 제작해 역사를 알리고 기념하기로 했습니다. 김담, 조선의 하늘을 열다. 영주 시정뉴스 첫 소식으로 전해드립니다. 무송헌 김담 선생 탄신 육백 주년을 기념해 제작된 뮤지컬 김담, 조선의 하늘을 열다가 많은 시민들의 관심 속에 무대에 올랐습니다. 이번 뮤지컬은 영주 출신으로 세종 때 우리나라 최초의 책력을 만든 천문학자 김담 선생의 생애와 업적을 구체적으로 그린 작품으로 유태웅 씨가 주인공 김담 역을, 지역 출신 배우인 나진훈 씨가 세종 역을 맡아 의미를 더했으며 예술단 바우가 극중 곳곳에서 신명나는 장면을 연출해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특히 이번 공연에서는 김담 선생이 화제를 써넣은 안견의 몽유도원도를 디지털 기술로 복원한 영상을 선보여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영주시는 김담 선생의 탄신 육백 주년을 맞아 그의 업적을 재조명한 작품으로 영주의 귀중한 문화자산으로 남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주시는 이번 뮤지컬 외에도 오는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십이월 삼일까지 김담 선생 탄신 육백 주년 기념 국제학술대회를 개최하는 등 영주의 역사 인물인 김담 선생을 재조명하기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제십 회 경상북도 우수시장 상품 전시회가 영주시 서천둔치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전통시장이 가지고 있는 상품의 우수성을 알리는 자리로 도내 스물세 개 시군이 참여해 전통시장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는 등 화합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정 한가득 경북 신바람 장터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행사에는 도내 마흔세 개 전통시장 예순일곱 개 업체가 참여해 각 지역의 우수 상품과 지역 특산물을 전시 판매하고 특색 있는 먹거리 장터를 선보였습니다.
개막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상인과 방문객들이 참여하는 노래자랑과 우수상품 경매 등 방문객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됐습니다. 특히 행사 기간 중 온누리 상품권 판매 홍보 부스를 설치하는 등 전통시장의 이용률을 높이기 위한 노력도 이어졌습니다. 영주시는 이번 행사를 전통시장의 또 다른 발전 방안이 되는 계기로 삼아 앞으로도 상인과 방문객 모두가 신바람 나는 시장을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한우 수정란 연구센터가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경북도립대 축산학과 영주 실습장에서 한우 수정란 연구센터가 개소식을 갖고 한우 개량 촉진을 위한 씨암소 수정란 대량 이식을 본격 시행합니다. 경북도립대학교는 농림축산식품부와 농협중앙회가 추진하는 한우 암소 검정사업 개량 컨설팅 기관으로 선정돼 올해부터 대구, 경북, 충북, 경기 지역 등에서 관리하는 한우 만 팔천여 두에 대한 개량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축협에서 관리하는 한우의 혈통 관리와 발육 및 생체 육질 조사, 유전 능력 평가, 교배 계획 작성 등을 통한 한우 개량 사업으로 농가 소득 증대 및 경쟁력 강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영주시는 영주 한우 명품화 추진단을 창립해 명품 한우 생산에 힘쓰고 있으며 앞으로 전국 최고의 한우 생산 메카를 만들어 영주 한우를 전국 대표 한우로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찾는 현장 리포트 시간입니다. 영주 삼육오 시장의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브랜드데이 대축제가 열렸습니다. 영주의 주요 전통시장인 골목시장과 선비골 전통시장, 문화시장이 삼육오 시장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이번 브랜드데이 축제는 영주 삼육오 시장의 탄생을 공식적으로 알리는 자리로 지금까지 찾아볼 수 없었던 색다른 행사가 마련돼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특히 매일 저녁 포차 음식과 봉지 맥주를 함께 판매하는 야시장도 선보여 전통시장을 찾지 않던 젊은 고객층을 끌어들였습니다.
영주는 제가 처음 와봤는데요. 전통시장에 대한 향수도 남아있고 여기 오니까 무료 배달 서비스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고요. 왜냐면 장 보고 나서 무겁잖아요, 들고 가기. 그거 참 아이디어 좋다고 생각하고 싱싱한 농산물 제철 나 좋고 또 마늘 같은 경우도 또 필요하면 갈아준대요. 이런 서비스 너무 마음에 좋습니다. 영주 삼육오 시장 짱!
전통시장 방문객들은 떡매치기와 신발 던지기, 문어 대감과 황돌이 맞추기 등 다양한 행사에 참여하면서 즐거운 한때를 보냈습니다. 포차에서 판매하는 먹을거리를 나누어 먹으며 밤까지 이어진 공연을 관람하는 등 행사 내내 뜨거운 열기가 이어졌습니다.
영주시는 이천십육 년 문화관광 육성 사업에 선정돼 골목시장, 선비골 전통시장, 문화시장 세 개의 시장을 결합해 영주 삼육오 시장으로 공동 브랜드를 선정해 새롭게 탄생시켰습니다.
영주 삼육오 시장은 중소기업청이 선정한 문화관광형 시장입니다. 이 시장을 통해서 영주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역사, 관광, 문화 자원을 어, 영주를 찾게 되는 관광객들이 이 시장에 다양한 그 특산물, 제품을 개발해서 이쪽으로 유입을 해서 영주의 대표 시장으로 육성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영주 삼육오 시장은 북위 삼십육 점 오 도에 위치한 영주의 지리적 특성에 창안한 것으로 삼백육십오 일 문을 여는 생활 밀착형 시장, 사람의 온기가 느껴지는 시장으로 새로운 활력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새 시장은 공동기획단을 출범시켜 시장형 먹거리와 투어 상품을 개발하고 제사상 꾸러미, 캠핑 꾸러미 등 테마형 장바구니 상품을 도입하는 등 새로운 시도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기분도 좋고요. 진짜 바뀌는 느낌이 절로 막 팍팍 와 답니다. 많은 손님들을 많이 이렇게 오게끔 만들어주는 삼육오 사업단들한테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드려요.
영주 삼육오 시장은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 사업에 따라 앞으로 삼 년간 십팔억 원을 지원받아 지역의 문화와 관광, 축제와 연계해 시장의 문화와 상품에 대한 이야기를 스토리텔링하는 등 전통시장을 활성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눈으로만 보는 관광이 아닌 먹거리와 즐길거리가 공존하는 영주 삼육오 시장이 지역의 새로운 명소로 탄생하기를 기대합니다. 제이백십 회 영주시의회 임시회가 개회했습니다. 시월 오일부터 십삼일까지 구 일 동안의 일정으로 열리는 이번 임시회에서 시의회는 이천십칠 년도 주요 업무 계획의 타당성과 시급성 등을 면밀히 검토해 내년도 예산안 심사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또 영주시 지방공무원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외 여섯 건의 조례안과 여덟 건의 동의안, 일곱 건의 이천십칠 년도 공유재산관리계획안을 심사 의결하는 등 총 열세 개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영주시는 지역특화 문화 콘텐츠로 선정된 마당놀이 댄동어미 화전가를 조명하는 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댄동어미 화전가는 조선 후기 영주 순흥 지역을 배경으로 쓰여진 한국 내방가사의 수작으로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댄동어미가 지닌 가치와 현대적 의미를 살펴보고 콘텐츠 발전 방안에 대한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영주시는 학술대회 등을 바탕으로 댄동어미 화전가의 가치를 널리 알려 영주의 대표 문화 콘텐츠로 키워나갈 계획입니다. 영주시 할매 할배의 날 기념 삼 대 가족 명랑운동회가 풍기 대한광복단 실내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삼 대 가족 백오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세대 공감 통통 가화만사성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행사는 풍물 동아리 공연과 가족 장기자랑, 다문화 인형극단의 인형극 등 다양한 행사가 마련돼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할매 할배의 날은 효 문화를 계승해 나가기 위한 것으로 영주시는 할매 할배의 날 제정 취지를 살려 지역 어르신들이 행복하고 건강한 노후 생활을 보낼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해 나갈 방침입니다. 영주시와 영주교육지원청이 영주 선비 인재 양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고 청소년 교육 강화에 나섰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영주교육지원청과 영주시는 선비정신의 본고장인 영주 지역의 인물 및 향토사를 바로 알기 위한 교육을 강화하고 선비정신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인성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등 올바른 인성과 선비정신을 갖춘 미래 인재 양성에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양 기관은 인성교육진흥원 유치와 선비인성교육 지도사 활용 방안을 함께 모색해 나갈 계획입니다. 영주상공회의소에서 이천십육 년 하반기 전자입찰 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은 기업 맞춤형 입찰 정보 제공 사업과 관련해 관내 기업들의 입찰 관련 지식과 업무 역량 강화를 위한 것으로 시월 이십일일 오후 두 시 영주상공회의소 삼 층 대회의실에서 열립니다. 참가를 희망하시는 분은 오는 시월 십팔일까지 팩스나 이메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주상공회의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시월 영주 아카데미가 오는 시월 이십일 오후 두 시 영주시민회관 대강당에서 열립니다. 서울대 이영주 교수의 한시로 풀어보는 선비의 문화와 삶이란 주제로 열리는 이번 영주 아카데미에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새마을 인재양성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고용노동부와 근로복지공단에서 고용 및 산재보험 미가입 사업장에 대한 집중 홍보에 나섰습니다. 근로자를 상시 한 명 이상 고용하는 사업장은 고용 및 산재보험 의무 가입 대상으로 해당 사업장에서는 시월까지 고용산재보험 토탈 서비스 홈페이지나 방문, 우편, 팩스를 통해 신고해야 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근로복지공단 영주지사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십육 하반기 지역별 고용조사를 실시합니다. 표본으로 선정된 전국 십구만 구천 가구를 대상으로 인터넷 조사와 조사원 방문을 통해 진행됩니다. 조사 기간 중이나 이후 조사원 방문 시 조사에 적극 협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경제활성화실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축제의 계절 시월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에 따르면 올해 개최됐거나 예정인 지역 축제가 모두 육백구십삼 건으로 시월에만 전체의 이십칠 퍼센트인 백팔십팔 건이 개최됩니다. 이달 영주시에서는 지역의 가장 큰 축제인 영주 풍기 인삼축제와 사과축제가 개최될 예정인데요. 축제 즐겁게 즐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안전도 중요하겠죠. 축제 기간 중에는 많은 인파가 몰려 안전사고 발생 위험이 큰 만큼 안전요원의 지시에 따르고 위험한 행동은 자제해야겠습니다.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즐거운 축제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방송은 영주시청 인터넷신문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부석사 은행나무 단풍길과 함께하는 이천십육 영주 사과축제. 빨갛게 익은 영주 사과와 가을의 향기가 달콤한 곳. 영주 사과와 함께하는 감동 이벤트. 연인들 프로포즈, 임산부 사과 선물, 시월 이십사일 천이십사 개 무료 사과 나눠주기 행사 등 사과를 주제로 한 풍성한 체험 행사. 자연의 선물이 가득한 이천십육 영주 사과축제에서 가을의 정취에 흠뻑 빠져보세요.